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은 70년 개띠의 사람을 7월 운세 한번 봅시다. 우선 뭐 점을 봐야 되니까 우리 또 이렇게 좋은 카드를 좀 좋게 나와 주십사 하면서 어디 한번 뽑아 봅시다. 어디 봅시다. 70년생 경술생 들어가기 전에 우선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 주시고, 혹시나 내가 좀 운이 안 좋아 여러분, 안 좋은 거는 피해가라고 말씀하시는 거지, 알았어요. 이렇게 하고 넘어가 봅시다. 자, 우선 요 얘기부터 합시다. 피갱낙정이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 물구덩이가 있어. 저거 좀 피해 가려고 옆으로 싹 가다가 우물에 빠져. 그러니까 요만한 안 좋은 곳을 좀 이렇게 피해 가려고 하다 더 큰 안 좋은 일을 당한다, 이런 얘기인데, 참 어쩌나, 참 이게 조금 그러네. 자, 우리 일에 대해서 한번 봅시다. 일에 대해서. 이게 뭐냐, 몸수가 여기 이쪽으로 가 있네. 직장에서 나보다 웃사람, 내 상사가 나를 조금 이렇게 조금 씹는 것 같아. 또 가정에선 집안 식구들이 나한테 자꾸 스트레스를 줘. 이 달이 좀 그런 달이야. 이게 참, 참 어찌됐든 나는 뭐 일은 이제 뭐 직장이건 또 뭐 가정이건 간에 아주 성실하게 뼈 빠지게 정말 열심히 하는데 돌아오는 것은 질타, 시비, 뭐 이런 이상한 저기만 돌아오니 어떻게 되겠어? 하여튼 내가 지금 뭔지 몰라도 왕따를 당하고 있는 그런 기분 같아. 직장도 그렇고 뭐 가정에서도 그렇고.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나? 자, 근데 뭐 더 저기 하는 것은 이성, 특히 이성 간을 좀 조심을 해야 되겠다. 그리고 여자를 조심해야 되겠다. 남자는 여자를, 여자가 또 여자를. 이게 여자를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럴 때는 사람이 그냥 우울증 걸려. 우울증, 사람이 우울하면 편두통, 아프다, 머리.
늘상 뭔지 모르게 골치가 아프다, 이렇게 이런 것이 조심 좀 해야 되겠다, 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자, 좋은 점괘를 한번 뽑아볼까? 어디서 하나 뽑아볼까? 아, 이럴 때 좀 좋은 점괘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유, 아이구야, 좋다. 아트, 아트, 예술할 때 예자입니다. 손오공이 구름 위에서 재주를 막 부리는 거야. 여의봉 갖고. 좋네. 이렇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어려울 때일수록, 무언가 내가 스트레스가 쌓일 때일수록 나 혼자만의 즐거움에 대한 그 재주를 한번 내가 부려야 되는 거야. 내가 스스로. 재주를 좀 부려봐라. 어떠한 재주가 될지 몰라도 당신 스스로 맹기로 봐라. 요 얘기입니다. 자, 다음에 이제 돈 얘기인데, 돈 얘기에 대해서는 요 얘기부터 합시다. 왜 우리 그런 얘기죠? 모난 돌이 징 맞는다. 요 얘기가 무슨 얘기냐? 지금 이달에는 돈에 대해서 열심히 일을 하니까, 그 대가를 받아야 되겠는데 대가를 지금 못 받고 있어. 일한 것에 대한 대가를 못 받고 있다. 이게 어렵지, 이렇게 되면은. 그런데 이런 것 같아. 나한테 좀 별로 좋지 않은 감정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여기서 저 위에 사람한테 쏙닥쏙닥 해갖고 무언가 나한테 불이익을 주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우선 못담시 그런가? 그 원인을 좀 찾아야 되겠고, 또 그러한 사람 누가 나한테 또 그러는가, 요거를 이러한 사람을 좀 찾아야 되겠다. 근데 이런 것 같아. 아까 이제 모난돌이 징 맞는다 이랬는데, 너무 남의 눈에 거슬리는 처신을 좀 당신이 하지 않나, 요것부터 한번 당신 스스로가 살펴봐야 되지 않냐. 어? 우리가 일을 한다는 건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일에 대해서 아니면 뭐 이런저런 것에 대해서 이게 스트레스를 받고 이러면 돈이 안 들어온다는 거 아니야? 응? 몸만 아프고 골만 아프고. 이달에 좀 그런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우리가 점괘를 한번 뽑아봅시다. 좋은 점괘가 한번 나왔으면 좋겠. 여기서 하나 뽑아봅시다. 좋은 점괘 한번 나와봐라. 동! 이 동력동은 동서남북 할때 동자입니다. 이거는 뭐 원숭이 아시죠? 재주 많은 원숭이. 재주 많은 원숭이가 나무 위에서 재주를 막 부리는 거야. 참 이게 우리가 이제 그러죠. 자기 재주 좋다고 막 재주 부리다가 왜 그러죠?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다. 재주 좋다고 너무 재주 믿고 좀 이렇게 처신하지 말라, 이런 얘기가 되네요. 당신이 조심하면 이 동자는 또 뭐가 있느냐면은 나무 사이로 태양의 밝은 빛이 쫙 들어와서 아주 멋진 그 희망, 그런 영광을 주는 게 또 동자입니다. 당신 처신만 조심하면 아주 좋은 일도 있을 수 있는 자가 동자입니다. 그래요. 자, 이렇게 가고, 자, 그 다음에 인연을 얘기합시다. 혹시 자영업을 하시는 분은 종업원의 이동수, 퇴직수, 종업원이 잘 나오던 종업원이 나 안 나올래요? 뭐 이래가면서 다른 데 싹 가는 이런 게 있을 것 같고, 회사원은 하극상이 좀 있을 것 같아. 내 밑에 사람이 내 자리 차지하려고 나를 치받고 올라오니까 뭐 여러 가지 그런 일이 좀 있을 것 같고, 일단은 지금 내가 있는 이 자리에서 나를 지켜내는 것이 가장 큰 일인 것 같습니다. 어떤 저기보다도. 그런데 문제는 내 여러 사람이 다 나를 조금 왕따시키는 그런 김이 있는 것 같으니, 왜 그러죠? 뭐 가정도 그렇지만 특히 회사에서 내 목줄을 딱 이렇게 쥐고 있는 사람이 있죠. 뭐 내 상사가 쥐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부터 빨리 찾아갖고 무언가 내 목줄 좀 잘 이렇게 조이지 마세요, 요런 것을 좀 하면 어떨까 싶어요. 그거 알려면 알 수 있는 거거든. 응? 당신이 어떻게 하느냐에 딸려 있지. 운이 그래. 자, 그러면은 이쪽에서 점괘를, 이쪽에 많은데 점괘 한번 뽑아봅시다. 어떤 점괘가 나오느냐? 어디? 복복잔에 당신이 진실되게 성실하게. 자, 복복자는 요거는 제사상입니다. 제사상에 요건 가득할 복자예요. 가득하게 제수를 올려라. 왜? 사람이 진실되고 성의가 있으면 제수를 좀 많이 좀 푸짐하게 올리고, 조금 성실하지 않으면 조금 그냥 대충 차리고 이러는 거거든. 성실하게 당신의 솔직하고 진실되면 좀 많이 보여라. 그러면은 아, 당신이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하나 더 뽑아볼까요? 그래, 하나 더 뽑아봅시다. 그래, 여기서 또 하나 뽑아봅시다. 이왕 한번 뽑았으니까. 어디? 자, 구미호의 구자입니다. 지금 딱 당신이 하나 모자라는데 그걸 극복하세요. 그리고 구미호같이 여우같이 어쩔 수 없어요. 당신이 살아나려면은 여우 같은 처신을 하고 지혜를 좀 온갖 지혜를 발휘를 해라 이렇게 드립니다. 그래서 좋은 운을 만들어서 좋은 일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